오늘 말씀은 시편 139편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니이다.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주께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추이나니 주에게는 흑암이 빛과 같음이니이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내가 은밀한 데서 지음을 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을 받을 때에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겨지지 못하나였나이다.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내가 깰 때에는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반드시 악인을 죽이시리이다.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들아, 나를 떠날지어다. 그들이 주를 대하여 악하게 말하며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으로 헛되이 맹세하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미워하는 자들을 미워하지 아니하오며 주를 치러 일어나는 자들을 미워하지 아니하나이까. 내가 그들을 심히 미워하니 그들은 나의 원수들이니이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내용입니다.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다윗의 신론입니다. 다윗이 경험하고 알고 있는 신인식, 신지식, 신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신론도 아니요, 불가지론도 아니요, 유물론도 아니요, 진화론도 아니요, 이신론도 아니요. 이런 거짓 사상들은 인간이 만든 것일 뿐 성경이 말하는 신론이 아닙니다. 성경은 유신론을 주장하고 삼위일체를 말합니다. 한 분 하나님이신데 인격적으로 삼위로 존재하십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단일신론도 아니고 삼신론도 아닌 유신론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영으로 존재하시고 우리에게 자신을 계시하시는 그 말씀과 사역을 알려주시는 만큼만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로마 신화처럼 인간이 만든 조잡한 신이 아닙니다. 인격적이시고 섭리하시고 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시고 사랑과 공의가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인간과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내용입니다. 우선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라. 전지성입니다. 오늘 말씀은 다윗의 시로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하는 찬양시입니다. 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든 다윗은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하라고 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전지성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자신의 앉고 일어섬, 생각, 모든 길과 눕는 것, 모든 행위를 다 돌아보신다, 다 아신다고 고백합니다. 자신의 혀의 말, 자신의 앞과 뒤에 안수하심, 겉과 속을 다 아시고 인도하신다고 4절과 5절에 고백합니다. 다윗은 이 지식은 너무 고상해서 도저히 다 알 수가 없다고 고백합니다. 위대하신 하나님의 신비로운 전지성입니다. 우리의 겉과 속 환경을 다 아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과 연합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받게 되고 하나님과 통행하는 것입니다. 요즘 자살과 고독이 우리 시대의 문제인데 자신밖에 없다는 이 존재론적인 고독은 결국 자살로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알고 계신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와 연합하신다. 이 사실을 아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얼마나 부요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어느 곳에나 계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무소부재성, 편재성입니다. 이제 시인은 하나님의 영 앞에서 피할 곳이 없어 하늘과 스올이라도 새벽 날개로 바다 끝에 가도 어디에서도 무소부재하심을 고백합니다. 주의 도움의 손길이 인도하시고 보호하셨음을 10절에 고백합니다. 흑암과 같은 역경도 고난의 밤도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라고 고백합니다. 빛이신 하나님께서 흑암과 밤을 몰아내시고 다윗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어두운 밤에 은밀한 곳에 숨으면 아무도 모를 것이라고 하지만 하나님은 어느 곳에도 우리를 돌보시고 인도하십니다. 도망자로 살아온 다윗은 어느 곳에서나 하나님께서 피난처가 되어 주셨습니다. 삶 가운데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을 경험하며 찬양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고 동행하십니다. 예수님은 육체로 이 땅에 계실 때 이 땅에 계셨지만 영으로는 어디에나 계셨습니다. 예수님이 죽고 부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고 재위하시고 계시지만 영으로는 어디에나 계십니다. 우리가 가는 어떤 곳에 또 어떤 곳이라도 다 동행해 주십니다. 예수님과의 연합입니다. 얼마나 위로가 되고 안식이 되는 말씀입니까? 세 번째로 하나님의 전능성을 찬양하라. 다윗은 이제 자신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전능성을 찬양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내장과 모태에서의 창조의 기묘함을 알고 하나님은 자궁에서 창조와 기이하게 지음받은 형체를 다 아십니다. 자신의 형질이 창조되기 전에도 알고 내 인생의 전부도 다 책에 기록되어 있다고 16절에 고백합니다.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가 얼마나 보배로운지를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태어나기도 전에 다 알고 계시고 나의 인생의 삶이 어떻게 될 것 같은지 다 책에 기록하고 있다고 말씀합니다. 시간과 공간을 넘어서 우리 인생 전체를 미리 아시고 빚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인생의 원형으로 새롭게 오셔서 전적 타락으로 죄인으로 태어난 기형아인 우리들을 새롭게 창조해 주시는 것입니다. 제가 태어난 모든 것, 저의 인생의 모든 것 하나님의 주권적인 전능성으로 빚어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예수님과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악인을 심판하시고 의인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라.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은 악인의 생각과 행위를 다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고 경멸하는 악인들은 다 아십니다. 다윗은 자신을 괴롭히고 하나님을 대적자로 살아온 원수들에 대한 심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생각과 행위를 시험해보라고 고백합니다. 정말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자신을 시험해보라고 합니다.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간구합니다. 영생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고 예수님과 연합이 되어 하나님을 알고 신뢰하는 의인인 것이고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것입니다. 반대로 악인은 하나님을 불신하고 거부하고 또 끝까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기에 반드시 심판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를 찬양하고 누리는 삶이 아름다운 삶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6장 54에서 57절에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예수님과 연합된 삶, 성령으로 연합되어 예수님의 의와 공로와 값과 순종을 전가받은 사람, 성령으로 새 생활을, 예수님의 삶을 누리는 삶, 그 사람이 바로 의인인 것입니다. 오늘도 의인의 삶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걸어가셔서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시는 우리 예수목장교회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 동행해 주시옵소서. 예수님과 연합이 되어 예수님과 함께 새로운 삶 살게 해 주시옵소서. 고난 속에서도 영생의 복을 바라보고 소망하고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